아침을 여는 수필. 청산도를 찾아서. 이창형. 청산도. 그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설레는 곳. 언젠가 꼭 한번 가보고 싶었던 그리움의 섬이었다. 지난 봄날 드디어 그 꿈이 이루어졌다. 유채꽃이 섬 전체를 물들이고 산천이 푸르름을 더해가던 어느 봄날, 가까이 지내는 지인들과 함께 목포행 고속열차에 몸을 실었다. 목포는 아주 먼 곳으로만 알았는데 고속열차 덕분에 두 시간 십 분 만에 수월하게 도착하였다. 목포역에서 렌트카를 빌려 완도로 차를 몰았다. 완도까지 가는 길은 끝도 없이 펼쳐져 있는 적갈색의 황토가 산야를 물들이고 있었다. 완도항 여객터미널에 도착하여 청산도로 가는 여객선을 탔다. 타고 온 차도 함께 배에 싣고 갔음은 물론이다. 청산도로 가는 여객선 청산호 갑판 위에서 바라보는 다도해의 풍경은 바다라기보다는 큰 호수와 같았다. 점점이 흩어져 있는 크고 작은 섬들 사이로 통통배들이 분주히 지나다니고 하늘에는 갈매기들이 길게 떼를 지어 청산호를 따라왔다. 이번 여행길에 청산도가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에 속해 있다는 사실을 처음으로 알았다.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은 동쪽으로는 금오도, 서쪽으로는 홍도, 북쪽으로는 도초도와 우미도에 이르는 약 이천삼백여 개의 섬들을 거느리고 있는데 금오도 지구, 거문도 백도지구, 나로도 지구, 완도 해상지구, 조도지구, 도초도 지구, 흑산도 홍도지구, 만재도 지구 등 여덟 개 지구로 나누어져 있다. 청산도는 바로 완도 해상지구에 속한 섬이다.
청산호에 승선한 지 한 시간이 채 못 되어 청산도의 위치를 알려주는 하얀 등대가 바라다 보였다. 그리고 등대 뒤편에 오밀조밀하게 모여있는 집들이 한눈에 들어왔다. 섬은 그다지 크게 보이지는 않았다. 면적이 삼십삼 점 이칠 제곱킬로미터이고 해안선 길이가 사십이 킬로미터, 인구가 이천여 명 남짓이라고 하니 그저 아담한 섬이라고 하는 것이 맞겠다. 청산도는 임진왜란 때 주민들이 난을 피해 들어와서 살게 되었고 천팔백육십육 년 고종 삼 년에 진이 설치되었다고 한다. 청산도란 지명은 물도 푸르고 산도 푸르다 하여 그렇게 부르게 되었다고 하며 신선이 사는 곳이라 하여 선산 또는 선원으로도 불렸다고 한다. 청산도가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진 관광 명소가 된 것은 비교적 최근의 일이다. 천구백구십삼 년 청산도에서 촬영한 영화 서편제가 흥행에 성공함으로써 관객들에게 좋은 이미지를 심어준 것이 그 계기가 되었다. 그 후 입소문을 타고 관광객이 점차 늘어나서 지금은 연중 삼사십만여 명이 청산도를 찾아온다고 한다. 청산도는 이천칠 년 아시아 최초로 슬로시티로 인증되고 같은 해 문화체육관광부의 가고 싶은 섬으로 지정됐다. 청산도의 유명 관광지로는 서편제 촬영지, 지석묘와 하마비, 지리해수욕장, 신흥리 해수욕장 등이 있으며 매년 음력 일월 십오일에는 왜적의 침입을 막기 위하여 설치한 훈련장을 기념하기 위한 신앙제가 열린다고 한다. 우리 일행은 청산도에 도착하자마자 산 중턱 전망 좋은 곳에 자리한 멋진 한옥에 짐을 풀었다. 한옥 툇마루에 앉으면 청산도 앞바다가 한눈에 펼쳐지고 정원에는 온갖 봄꽃들이 만개하여 나그네들을 반겼다. 저녁 식사를 하기에는 너무 이른 시간이라 간편한 차림새로 옷을 갈아입고 서편제 촬영지로 유명한 당리 서편제길로 올라갔다. 구불구불한 흙길을 따라 언덕을 올라가니 서편제 영화에서 보았던 낯익은 섬 풍경들이 마치 영화의 한 장면처럼 다가왔다. 푸른 바다와 산, 그리고 노란 유채꽃이 끝없이 펼쳐진 들판은 그야말로 선경이었다.
바닷바람에 마구 일렁이는 유채꽃의 향연을 보고 있노라니 여기가 바로 무릉도원이 아닌가 하였다. 바람의 언덕에서 바닷가로 내려가는 길은 구불구불한 돌담이 끝없이 이어진 모습이 가히 환상적이었다. 금방이라도 북소리 장단이 울리면서 서편제의 주인공 송화와 유봉이 황토길을 내려가며 세마치 장단에 맞춰 부르는 진도아리랑의 구슬픈 여음이 들려오는 것 같았다. 서산에 지는 해는 지고 싶어서 지나, 나를 두고 가는 님은 가고 싶어서 가나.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청산도의 꾸밈없이 순수하고 아기자기한 자연 풍광과 진도아리랑의 한을 자아내는 구슬픈 음조가 어쩌면 그렇게 잘 어울릴 수 있을까. 서편제의 촬영지로 청산도를 선택한 임권택 영화감독의 탁월한 안목에 감탄을 금할 수가 없다. 진도아리랑은 전라남도 진도지방에서 전해 내려오는 민요인데 현지에서는 아리랑 타령이라고 부른다. 부여적 성격이 강한 서정민요로서 사설은 기본적으로 남녀의 사랑과 이별을 주제로 하고 있다. 사설 내용에 욕, 상소리, 한탄, 익살 등이 응집되어 부인네들의 야성을 거침없이 드러내며 섬지방 특유의 지역성을 표출하고 있는 것이 특징이다. 사설의 형식은 이행 일련의 짧은 장절 형식으로 이루어지는 분장체의 장가이다. 진도아리랑은 기존 사설을 바탕으로 새로운 형태의 사설이 창자에 의하여 연이어 덧붙여지는 선후창 방식의 돌림 노래이다. 장단은 세마치 장단이며 육자배기 토리를 바탕으로 한 선율 구조로 장식음, 비음의 사용이 많다. 일반적으로 중모리 장단으로 부르나 때에 따라서는 느린 박자인 진양조나 중모리보다 약간 빠른 중중모리로 부를 수도 있다. 진도아리랑은 판소리 하나인 서편제에 속한다. 서편제는 섬진강 서쪽인 광주, 나주, 보성 등지에서 많이 불렸다. 선천적인 성량에 의존하는 동편제와는 대조적으로 서편제는 기교와 수식의 맛이 중요하다.
소리 한 꼭지를 몇 장단에 걸쳐 끌고 가다가 어떤 마디에 이르러 소리를 만들고 다시 끝을 맺는다. 발림이 많이 들어가고 연기적인 면이 강하다. 이 때문에 서편제는 정교하며 감칠맛이 있다. 이 소리제의 특징은 유연 애절, 즉 부드러우면서도 구성지고 애절한 점이며 소리의 끝이 길게 이어진 꼬리를 달고 있다. 소리제란 판소리가 전승되면서 전승 계보에 따라 음악적 특성의 차이가 생기게 되었는데 이를 제라고 부른다. 석양에 지는 노을을 하염없이 바라보면서 언덕길을 내려와 숙소로 향했다. 저녁 식사는 청산도 부둣가에 있는 횟집에서 자연산 회와 해산물을 주문했다. 청정지역인 섬에서 직접 잡아 요리한 생선이라 그 맛이 신선하기가 그지없었다. 청산도는 어업이 주업으로 그 내에서 삼치, 멸치, 도미, 민어, 갈치, 쥐치, 장어, 문어, 낙지 등이 많이 잡히며 굴, 미역, 김, 톳 등을 양식한다. 어획은 아직도 얕은 바다에 그물을 친 뒤 줄다리기 하듯 전통 방식으로 고기를 잡는 휘리 방식을 사용한다고 한다. 농업은 그 규모가 크지 않으나 바다와 어우러진 다랭이 논과 경사진 밭에서 쌀, 보리, 고구마, 콩, 마늘, 참깨 등의 농작물을 생산하고 있다. 첫날 밤은 장작불로 데워진 뜨끈한 온돌방에서 잠을 청했다. 이른 새벽에 눈이 떠졌는데 한옥마당으로 나오니 신선한 바닷공기가 폐부에 깊숙이 들어온다. 펜션에서 제공해준 전복죽을 먹고 청산도 여행 둘째 날을 맞았다. 오늘은 슬로시티 청산도의 슬로길을 느린 걸음으로 산청 경계를 마주하면서 걷는다. 복잡한 도시 생활에서 벗어나 잠시 삶의 쉼표를 찍을 수 있는 섬. 그곳에는 넓고 푸른 바다와 해송숲이 어우러진 해변, 유채꽃이 만발한 당리 언덕길, 끝없이 이어지는 돌담길, 태고 쪽부터 내려오는 구들장 논 등 미역줄기처럼 이어지는 아름다운 슬로길이 청산도 여행을 더욱 값지게 만든다.
청산도는 가벼운 차림으로 천천히 걸어야 제격이다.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섬 곳곳에서 가벼운 배낭을 메고 걷는 사람들을 만난다. 마주치는 얼굴마다 지친 기색 하나 없고 모두 하나같이 여유롭고 행복한 표정이다. 청산도 구석구석을 걸으면서 임진왜란 때 전쟁과 배고픔을 피해 어쩔 수 없이 섬으로 이주해왔던 민초들의 힘겨웠던 삶을 그려본다. 육지와 떨어져 지내야 하는 외로움, 새로운 삶의 터전을 가꾸어야 했던 고달픔, 이러한 것들이 쌓여 진도아리랑처럼 구성진 한을 담은 가락이 되었을 것이다. 청산도의 한은 바닷가 언덕 위에 나란히 놓여있는 초분에서 그 구체적인 증거를 만나볼 수 있다. 초분이란 죽은 사람의 시신을 땅속에 바로 묻지 아니하고 풀이나 짚으로 일정 기간 덮어두었다가 육신이 다 썩은 뒤에 뼈만 골라내어 묻는 독특한 장례 방식을 말한다. 입관 후 출상한 뒤 관을 땅이나 평상 위에 놓고 이영으로 덮어서 이삼 년 동안 그대로 두며 해마다 명절이나 기일에는 그 앞에서 간단한 제사를 지낸다. 초분의 이영은 해마다 새 것으로 바꿔주며 매년 씻김굿을 하여 망자의 넋을 위로해 준다고 한다. 청산도 여행을 마치고 다시 섬을 빠져나오면서 멀리서 한 점이 되어 시야에서 사라지는 슬로시티 청산도를 하염없이 바라다 본다. 청산도. 생각했던 것보다 더 인상 깊었던 섬이었다. 인간 본연의 삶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새겨보는 좋은 기회였다. 청산호에서 흘러나오는 진도아리랑의 구슬픈 곡조를 들으면서 자작시를 한 수 읊어본다. 여기가 청산도라 했던가. 남도라 황토길 바다 건너 찾아왔네. 점점이 연두빛으로 물들어가는 푸르디 푸른 청산. 봄바람에 파도 물결 일렁이는 다도해의 외딴섬. 서편제 구성진 가락에 유채꽃 한없이 흔들리고 초분에서 썩어 문드러질 육신 한 톨의 미련도 없이 남겨두고 더없이 맑아진 숱한 영혼들 꽃구름 타고 훨훨 날아가네.
한국 수필의 플랫폼 한국 수필 채널은 아침을 여는 수필 시리즈를 통해 수필 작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김철우, 이명옥 수필가가 진행하는 본 프로그램에 자신의 작품을 소개하고 싶은 분은 작품과 연락처, 프로필 등을 이메일 케이씨 공삼칠칠 네이트 닷컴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